돌싱글즈 시즌6에서 진영 희영 커플은 현재 많은 이들의 많은 응원을 받고 있는 가운데 과연 결혼을 하게 될지도 궁금증이 있었는데요. 11화 예고편에서 진영은 아이를 낳고 싶지 않는 것 같아 보였고 너 생각은 어떻냐고 물어보며 우리 아이도 필요하지 않을까? 라고 말하는 희영의 모습이 나왔는데요. 진영과 희영은 2세에 대한 다른 가치관으로 갈등을 겪게 될 것 같은데 희영의 이혼 사유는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가정을 잘 돌보지 못했다고 고백했는데 희영이 연애 초반에 일 많다고 이 정도라면 결혼해서는 더 힘들 것 같다고 재혼하게 되면 진영이 고생하게 될 거라는 반응도 있었는데요. 진영과 결혼해서 전과 똑같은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기에 진영의 의견이 중요할 것 같은데 진영의 의견을 어떻게 받아들여줄지 희영의 입장도 궁금해지는데요. 서로 다른 환경에서 살아온 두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된다면 맞춰가야 할 부분이 한두 개가 아닌데요. 한편 희영과 진영의 목격담도 있었어서 형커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과연 희영과 진영은 2세에 대한 갈등을 이겨내고 서로를 배려하며 결혼 소식을 전해주게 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.